꽃다님들, 아, 지금 저녁 한 여섯 시가 다 되어 가고 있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저녁 드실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소량 한번 제가, 어, 이렇게 판매 동영상 올려볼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식사를 하고 계시면 식사하시면서 한번 이렇게 이쁜 다육이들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요거는 파스텔 철화라고 합니다. 자, 프릴 중에서도, 어, 그 철화 중에서도요, 이 파스텔 철화가 상당히 예쁘거든요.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지금 밤인데도 정말 아름다운 이렇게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파스텔 철화 정말 예쁘거든요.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그리고 파스텔 철화는 여름에도 강하고 가을에도 상당히 강합니다. 어, 프릴 중에서도 이렇게 요거는 상당히, 어, 강한 품종이에요. 어, 여름하고 겨울에 상당히 강한 품종이고요. 요 파스텔 철화는 여러분 가격은, 음, 가격은 어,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부는 별도입니다. 어머, 이거 보세요. 아기자기하니 너무 철화와 그 다음에 쌩월이 너무 아름답게 피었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 엔젤 세비얼입니다. 엔젤 세비얼 변이입니다. 왜냐면 요게 원래 금도 나오는 종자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여러분 크림티라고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것처럼 피멍이 들면서 라인을 그리는 그런 크림티처럼 되는 아이입니다. 자, 이 그 엔젤 세비얼은 가격은 여러분 이십오만 원에 드릴 겁니다. 자, 엔젤 세비얼, 어, 이 피명으로, 피멍으로 드는, 어, 지금 변이, 어, 엔젤 세비얼 변이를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 엔젤 세비얼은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 지금 노제일지 아니면은 얘가, 어, 몰개인 종류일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 번식 과정에서, 어, 섞였어요. 그래서 에스피로 유통합니다. 이거 사실 육만 팔천 원인가 얼마에 대해서 안 나간 거거든요. 요즘 경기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농사진 거라 특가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가격 이만 팔천 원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부는 별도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 에스피 창으로 유통을 하겠습니다. 아, 이만 팔천 원, 부는 별도. 그 다음에 요건 까라솔입니다. 자, 까라솔인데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예쁘죠. 까라솔은 가격 삼천오백 원입니다. 아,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그 미니 염자예요. 미니 염자. 아, 미니 염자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자, 미니 염자 이렇게 보시면 포트가 이렇게 됐는데 좀 묵었어요. 일 년 동안. 음, 이렇게. 아, 그래서 아주 사이즈도 좋고, 어, 물듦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 미니 염자는 가격 삼천 원이고요. 삼천오백 원입니다. 까라솔도 삼천오백 원. 자, 미니 염자도 삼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이요, 어, 뭐냐면은 지금 물이 곱게 들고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미니 염자는 삼천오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엘코온 철화입니다. 자, 여러분, 엘코온 철화가 정말 예전에 비쌌는데 이렇게 가격이 싸줄 줄이야. <laughs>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엘코온 철화는 가격 육천 원이고요. 어, 요게 이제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듭니다. 아, 이거 이렇게 쌀 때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코온 철화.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 음, 뭐냐면, 어, 흑장미. 흑장미, 교배로도 많이 쓰였죠. 흑장미가. 아, 이 보라보라한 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흑장미는 가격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오늘 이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에스피 창은 자, 보시고요. 이만 팔천 원. 흑장미는 육천 원. 그 다음에, 어, 엘콘 철화는 육천 원. 그 다음에 까라솔은 삼천오백 원. 어, 그, 요거는 뭐냐, 여러분. 어, 미니 염자, 어, 곱게 물든 미니 염자 삼천오백 원. 자, 파라솔, 파라솔, 철화. 아, 맞나요? 파라솔, 여러분? 음, 파스텔 철화. 파스텔 철화는 삼만 오천 원. 자, 피멍으로 물드는 엔젤세비얼 변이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쭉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지금 밤인, 밤이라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예쁘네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아, 요거는 좀 사이즈가 크죠, 여러분? 음, 엔젤세비얼. 밤이라 좀 잘 안 보이시겠다. 그죠? 잘 모르겠, 모르시겠으면 문자로 주십시오. 제가 어, 다시, 어, 문자로, 어, 사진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예쁜 다육이들 소량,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이쁜 애들 보시고 행복하시고 저녁 만나게 드시고 저녁 만나게 드시고, 저는, 음, 모르겠어요. 이따 뵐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여러분, 음, 행복하셔야 합니다. 이따 뵐게요.